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 여자 배구 선수 가운데 최고 연봉을 받고 있는 선수는 우리나라의 김연경 선수입니다. 김연경 선수는 2010년 런던 올림픽 대회 때 우리나라가 4위를 차지했는데 불구하고 MVP상을 받았어요. 뭐 최고 선수죠. 지금 나이가 32살, 키가 1m 92인데, 자, 김연경 선수가 11년 만에 국내 여자 팀으로, 배구팀으로 복귀한다 그래가지고 아주 최대 관심입니다. 2005년에 흥국생명에 입단했습니다. 그때 6년 동안 활약을 해야 되는데 2005년에 4년간 활약하다가 2009년에 일본의 JT 마블루스로 갔죠. 그리고 나서 또 2011년부터 2017년까지 터키 페네르바체에서 뛰었고요. 그리고 나서 2017년부터 2018년까지는 중국 샹하이, 그리고 2018년까지 금년 5월까지 터키의 엑자시 바시에서 활약했습니다. 가는 팀마다 우승을 이끌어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월드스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김연경 선수의 연봉이 말이죠. 17억 7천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17억 7천만 원. 근데 국내 여자 배구로 11년 만에 돌아오게 됐는데 4년간 흥국생명에서 활약했기 때문에 2년을 더 뛰어야 자유계약 선수가 된단 말이죠. 사실은 2009년에 일본 프로 여자 배구로 갈 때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때도 참 말도 많았는데, 일단은 흥국생명에서 이미 탈퇴로 지금 해외에서 11년 동안 뛰었기 때문에 국내 프로 배구, 여자 배구로 복귀할 때는 일단 흥국생명으로 가야 되고, 흥국생명에서 일단은 배구연맹에 이미 탈퇴 해제를 해야 되는데, 자, 문제는 흥국생명으로 가게 되는데 우리나라 여자 배구가 2005년부터 시작돼 가지고 한 팀이 14명이 되든 15명이 되든 연봉이 23억으로 이렇게 묶여 있어요. 이걸 salary cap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선수한테도 최고 많이 줄 수 있는 것이 6억 5천만 원 이상 줄 수가 없어요. 자, 이제 흥국생명이 이미 쌍둥이 자매인 이재영, 이다영 선수, 이재영 선수나 이다영 선수는 다 국가대표고요. 우리가 3회 연속 올림픽 출전 티켓을 따내지 않았습니까? 이재영 선수는 레프트 공격수입니다. 6억의 연봉을 받고요. 이다영 선수가 현대건설에서 흥국생명으로 오면서 4억에 계약을 했단 말이에요. 쌍둥이 자매가 두 선수가 10억을 받아요. 그러니까 23억 salary cap에서 결국은 10억, 그러니까 13억 남는 거란 말이죠. 근데 13억 남는데 또 김연경 선수를 최고 줄 수 있으면은 6억 5천만 원, 그것도 뭐 김연경 선수는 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이럴 경우에 과연 그 김연경, 그러면 나머지 그 선수들은 그 남은 돈 가지고 해야 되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것이 최대 관심인데 과연 김연경 선수가 흥국생명에서 뛸 수 있을 거냐. 그렇게 된다면 흥국생명이 뭐 금년 아마 10월부터 다시 시작이 되리라고 믿어집니다. 새로운 시즌이 말이죠. 그렇게 된다면 흥국생명은 그 박미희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재영, 이다영 선수가 있죠. 세계적인 월드스타, 최고의 공격수 그 김연경 선수까지 뭐 포함하면은 뭐 당연 그 우승을 차지하는 것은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 여자 배구 참 김연경 선수는 대단한 선수입니다. 금년 1월 태국에서 열렸던 도쿄올림픽 그 아시아 최종 예선전에서 태국을 3대 0으로 잡을 때, 그때 뭐 복근이 찢어지는 맹활약으로 말이죠. 결국은 우리나라가 3연속 올림픽 출전 티켓을 따냈습니까? 따냈는데요. 자, 우리가 그 1976년 몬트리올 올림픽 대회 때 우리나라 여자 배구 동메달을 따낸 적이 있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꿈은 이제 어쩌면은 내년 도쿄올림픽이 나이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 올림픽 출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서 메달을 따는 것이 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연 김연경 선수가 국내 여자 복귀해가지고 어느 팀으로 갈 것이냐, 또 흥국생명은 그 김연경 선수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이 <laughs> 최대 관심이 아닐 수가 없는데, 뭐 여자 배구가 사실은 그 이 최고 인기 그 종목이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김연경 선수가 있고 여자 배구 재미있기 때문에 그런데, 김연경 선수가 국내 여자 배구로 복귀하면서 그 스포츠 팬들, 특히 배구 팬들의 관심이 아주 집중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